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육일 목요일 매일 성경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여호수아 십 장 십이 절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십 장 십이 절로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아모리 사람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넘겨주시던 날에 여호수아가 여호와께 아뢰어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이르되 태양아 너는 기브온 위에 머무르라. 달아 너도 아얄론 골짜기에서 그리할지어다 하매 태양이 머물고 달이 멈추기를 백성이 그 대적에게 원수를 갚기까지 하였느니라. 야살의 책에 태양이 중천에 머물러서 거의 종일토록 속히 내려가지 아니하였다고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여호와께서 사람의 목소리를 들으신 이 같은 날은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음이니라. 아멘. 교회와 사회에 가장 큰 차이가 있다면 무엇일까요? 어, 적지 않은 사람들이 손쉽게 떠올리는 것이 사랑일 텐데 사랑이 교회와 사회의 가장 큰 차이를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물론 그것도 맞는 말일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만큼 서로 사랑하는 사람이 사회에 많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절대 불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사회에서도 여전히 나를 가족만큼, 때로는 신앙 공동체보다 심지어 가족보다 더 사랑해주는 사람을 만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교회와 사회의 가장 큰 차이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도전과 완성에 대한 견해가 가장 다르고 또 크다는 것을 우리가 놓쳐선 안 됩니다. 그 무슨 말인가 하면 여호수아는 앞선 여리고성과 아이성 전투를 승리로 이끌면서 가나안 땅에 큰 혼란과 논란을 가지고 왔습니다. 하루아침에 나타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군대가 차례로 가나안 부족들을 넘어뜨리고 있으니 아마도 그 땅에 남아있는 부족들은 긴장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기브온이라는 족속들은 자신의 모습을 여행객, 떠돌아다니는 사람들로 변장하고 여호수아를 속이며 항복과 화친연맹 조약을 맺고자 했습니다. 그래서일까 본문 오 절에 보면 여호수아를 두려워하던 아모리 족속의 다섯 왕들이 연합하여 이스라엘을 무너뜨리고자 전략을 세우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여호수아도 이러한 사실에 겁이 났는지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으로 위로하십니다. 팔 절에 보면 그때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그들 중에서 한 사람도 너를 당할 자가 없으리라 하신지라.
분명 하나님은 두려워하는 여호수아를 보셨기에 두려워하지 말라 말씀하시고 그를 위로하시기를 그들을 네 손에 넘겨주어 심지어 그들 중에 한 사람도 너를 당할 자가 없다고까지 하셨습니다. 즉 여호수아는 그 많은 다섯 부족의 군인 중에 자신보다 강한 자가 없으니 두렵고 떨릴 순 있지만 하나님을 의지하면 실패할 것이라 생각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후 전쟁의 상황이 어떻게 펼쳐지는가 하면 구 절에 여호수아가 길갈에서 밤새도록 올라갑니다. 손쉬운 전쟁이 아닌 가장 먼저 밤새도록 무언가를 해야 하는 수고가 생긴 것입니다. 그리고 십 절과 십일 절을 새번역 성경으로 보면 가나안 부족들이 이스라엘 군대 앞에서 갑자기 혼란하게 만들어 결국 패배하게 만드셨지만 십이 절에 아모리 사람과의 마무리 전투를 할 때 시간이 부족함을 깨닫게 됩니다. 즉 여호수아는 한계를 경험했다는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지금까지 완벽한 승리로 끝나기까지 오랜 시간이 걸리긴 했었지만 앞선 전투에서 시간이 부족한 적은 없었습니다. 지금까지 전쟁을 시작할 때까지 그 기다림의 시간이 오래 걸리긴 했지만 그래도 전쟁이 한번 시작되면 반드시 끝은 보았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밤새도록 전쟁을 위해 많은 시간을 할애하여 전쟁을 이미 시작하였고 또 가나안 부족이 쓰러지기 시작하는데 시간이 부족하다는 것을 느낄 정도로 여호수아는 전쟁의 한계를 만난 것입니다. 마치 하나님이 가나안 부족들의 수가 많아 시간이 모자르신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이때 여호수아는 시간의 부족함을 하나님께 이야기합니다. 십이 절 하반절에 여호수아가 여호와께 아뢰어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즉 이스라엘이 보는 앞에서 이르되 태양아 너는 기브온 위에 머무르라. 달아 너도 아얄론 골짜기, 골짜기에서 그리할지어다 하매, 여호수아는 시간이 부족하니 시간을 멈추어 달라는 하나님 역사에 유례없는 그 고백을 하게 된 것입니다. 왜 이런 기도를 하게 되었을까요? 그리고 어떻게 이러한 일을 하나님이 이루셨을까요? 저는 그 답을 십사 절에서 찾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목소리를 들으신 이 같은 날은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나니, 즉 여호수아의 이 엄청나고도 당황스러울 만큼의 고백, 이 세상에 전무후무한 유일한 이 고백을 하나님이 들어주신 이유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여호수아는 되어야 한다는 열망이 아니라 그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에 집중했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늘 가능성 있는 것에 대해 목소리 내기를 즐겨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사람이었다면 이미 자신의 전장이, 전쟁이 시작되었고 시간이 부족해 전쟁이 완성되지 못하고 실패할 상황에 놓였다면 빨리 전쟁을 끝내기 위해 힘을 더 달라고 목소리를 내었거나 십일 절과 같이 우박을 한 번 더 내리셔서 전쟁을 끝내달라 기도했을 것입니다. 즉, 가능성의 목소리를 사용하고 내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호수아는 무엇인가 되어야 한다는 것을 기도한 것이 아니라 그저 전쟁 중에서도 하나님께 기도한 것입니다. 해와 달이 멈추는 것은 이스라엘과 전 인류 역사의 전무후무한 이야기였기 때문에 그것을 진심으로 구했다기보다 그만큼 시간이 부족하여 초조했지만 하나님을 기억하며 그저 간절히 기도한 것뿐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것을 전무후무한 사건으로 남기실 만큼 성실히 일하여 주셨습니다. 왜냐하면 기도는 한 것이 중요하지 기도해서 된 것이 중요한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기도를 하는 우리의 모습에 기회와 능력을 허락하시지 기도의 완성과 수준에 따라 그 기회와 능력을 주시는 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기억할 수 있다면 오늘 하루 이것을 확인해야 합니다. 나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에 위로를 얻고 있는가? 아니면 기도해서 되는 것에 위로를 얻고 있는가? 그리고 나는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정말 기억하며 기도하고 있는가? 여호수아는 전쟁 중에 기도한 대로 되지 않는다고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기도한 대로 흘러가지 않는다고 자신의 계획을 따르지 않았습니다. 기도하는 대로 완성되어지지 않는다고 기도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여호수아는 어떤 순간에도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에만 집중하였고 어떤 환경에서도 그렇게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었습니다. 기도는 완성되고 이루어지기 때문에 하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는 하는 것에서부터 완성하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하는 것입니다. 기도는 모든 것을 이루게 되니 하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는 하는 것으로부터 하나님의 위로와 평안을 얻기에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기도는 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기도하는 자를 기뻐하시지 기도를 통해 대단한 것을 이루고자 하는 사람을 기뻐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기억할 수 있다면 되지 않고 환경이 어렵다고 해서 좌절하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으로 마음의 위로를 먼저 얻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기도한 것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우리와 동행을 시작하셨음을 믿고 여러분의 삶으로 최선을 다해 그리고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무언가 되는 것에 집중하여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여호수아처럼 어떤 순간에도 하나님을 기억하며 기도하기 시작할 때 그 고백 자체를 귀한 것으로 여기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가장 알맞은 은혜와 능력으로 함께해 주실 것이라 확신합니다. 그렇게 오늘 하루가 하나님께 되는 것에 목숨 거는 날이 아니라 하나님께 기도한 것으로 마음의 위로를 얻고 그 믿음의 마음이 우리의 삶의 승리와 기쁨을 가져다 준다는 것을 믿고 의지하는, 그렇게 웃음이 멈추지 않고 힘이 넘치는 목요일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께 우리의 마음을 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새벽 시간을 통해 또 출퇴근을 하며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깨닫길 원합니다. 기도의 시간을 통해 하나님이 나를 귀하게 여기시며 나를 위해 일하여 주시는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그 하나님을 사랑하여 기도하고 또 기도하는 모든 제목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힘과 능력을 주시며 위로가 필요한 자에게는 위로를 주셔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으로 마음의 평안을 얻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하나님을 살아가는 모든 성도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은혜로 함께 하실 주님께 감사 찬양 올려드리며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교통 역사하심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으로도 먼저 위로를 얻고 그 위로와 평안으로 반드시 승리할 수 있다 믿고 의지하며 돌아가는 함께하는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 머리 위에, 그리고 멀리 해외 군에 지방에 출타해 있는 가족들, 우리 교회 환우들, 그리고 우리 교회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